Ladies and gentlemen.
콩콩이야!
친지님들 안녕하세요. 콩냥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디를 왔을까요? 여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엄청 건물이 고풍스러운 분위기예요. 여기는 삼성역의 백암 아트홀이라는 곳이고요. 저희는 지금 빵스타 대격돌이라는 뮤지컬을 보러 왔습니다. 저랑 빵긋이, 찡긋이, 봉긋이랑 공연을 볼 거고요. 또 특별한 게스트가 있습니다. 그 특별 게스트는 바로바로 지혜입니다. 네, 저희의 오랜 지인이자 또 사랑하는 좀 미래 언니의 딸인데요. 저희와 간간히 만나면서 이렇게 나들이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같이 만나가지고 모두가 다 같이 처음 보는 뮤지컬일 것 같아요. 그래서 신나게 네, 콘서트도 응원하고 또 재밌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켓 수령을 했습니다. 많이 기대되고요. 막 설레고 우리 친구들이 어디쯤 오고 있는지 궁금해지네요. 오, 왔다 왔다.
Hello!
누구지? 누구지? 콩냥입니다. 어서 오세요.
엄마, 나 그냥 그 아이언맨 캐치너 마이크 그냥 내고 할래.
아, 잘 지냈어?
엄마.
안녕, 인사해줘. 안녕.
안녕.
반가워.
나 안 나오잖아!
<laughs> 그래, 우리 사진 찍어야 돼, 입구에서.
이모 얼른 가요.
자, 가보자. 아빠가 멋지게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It's showtime!
우와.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우와. 우와. 오. 엄청나. 멋지게. 하나, 둘, 셋. 우와, 다 귀엽고 깜찍하게. 하나, 둘, 셋. 네, 옳지, 잘했습니다.
이모 저 볼래요.
볼래? 이모는 아, 네. 열이야, 여기 앉으래. 앉으면 오신대. 벌써치 왔다. 벌써, 열이야.
점점 더 멀어지나 봐.
와, 루야, 루야, 엄마. 괜찮아, 괜찮아.
점점 더 멀어지나 봐.
열이야, 열이야, 루야. 왔다, 왔다. AI보다, AI들 왔다. 버터 왔다, 버터. 여기, 루야, 루야, 감자, 버터 왔어, 왔다. 아이고. 우와, AI보 왔다. 안녕하세요. 아유. 루야. 루야. 루이가 마카롱은 안 울었어요. 다른 건 울었는데 마카롱이 좋은가 봐요. 마카롱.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잘할까요?
시몬이 뭐 잘해?
기억력.
시몬이 기억력이 좋아요. 여리는 뭐 잘해? 축구? 네, 빨리.
그림.
지혜는 뭐 잘해?
잘나가.
운동, 운동.
좋아요, 좋아.
루이는?
우리 친구들이 하고 있는 것들
루이는 이랑 예쁘게 노는 거.
한 가지만 바로 그거예요. 박수! 그럴 줄 알고 준비했어요. 지금부터 포토 타임! 예! 하나, 둘.
Don't worry, be happy. Everything gonna be alrigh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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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tress. Let's dance, make it, make it move.
My life, my dream, 주인공은 나야. It's my
뿜뿜뿜.
네.
Hey hey 브레드 이발소 뿜뿜뿜. 재밌었지?
상맨. 상맨.
클랑맨이 있었어?
누가 제일 멋있었나?
AI 이모. 저는 그 브레드 입었어.
브레드 이발소가 제일 재밌었어.
전 AI 이모지.
멋있었어?
Everything gonna be alrigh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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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tress. Let's dance 맞게 맞게 move.
구독, 좋아, 알림 설정, 콩콩이야!